안녕하세요. 우리의 전통 문화와 성씨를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여러분, 오늘 전국적으로 비 예보가 되어 있죠. 봄 가뭄도 너무 심해 밭작물도 타들어가고 특히 봄철 산불도 걱정이 되니 비가 좀 많이 내리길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우리나라 성씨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고 있는데요. 지난번까지는 김씨, 이씨, 박씨, 최씨, 정씨 등 5대 성씨를 비롯하여 그 외 강씨, 조씨, 윤씨, 장씨, 임씨, 한씨, 오씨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서씨, 이 서씨에 대해서 그 기원과 본관, 유래, 주요 인물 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혹시 아직까지 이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서씨는 평온할 서를 쓰는 서씨와 또 선역서를 쓰는 서씨 두 가지 종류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그중 대부분은 평온할 서자를 쓰는 성씨인데요. 15년마다 한 번씩 조사하는 성씨별 인구조사에서 2015년도에는 75만 1704명으로 우리나라 인구수 13위로 조사되었죠. 그 외 선역서자를 쓰는 성씨는 두 개 본관에 125명이죠. 223위를 차지하는 소수성이랍니다. 이 서씨는 1930년도 국세조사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성씨인데요. 이들은 청나라에서 만주인 선화포와 몽골인 서림이 있었던 기록이 있으니만큼 중국에서 귀화한 성씨로 추측됩니다. 그 외에도 걸서자 쓰는 성씨가 13명으로 364위, 그 다음에 실마리 서자를 쓰는 서씨가 8명으로 425위를 차지하는 등 소수성도 있답니다. 먼저 평온할 서자를 쓰는 서씨입니다. 이 서씨는 신라 말기에 아간을 지낸 서시인이를 도시조로 모시고 있는 이천 서씨가 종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 당성 서씨 등 중국에서 건너온 몇몇 서씨를 제외하고는 모두 이천 서씨에서 분관된 성씨라고 정보 문헌비고와 조선시족 통보에 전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 서씨의 기원에 대해서는 두세 가지 설이 공존하고 있는데요. 그 중 하나는 바로 단군시대 제후국의 하나인 예국 군장 여숙이라는 설이 있답니다. 즉 여숙이가 9명의 아들을 두고 고을을 나누어 선정을 베풀었는데요. 그 공을 못 잊어 백성들이 여러 사람이 고마움의 뜻을 표한다고 하여 중임변을 붙여 여자를 서자라고 고쳐 불렀다는 이야기가 전해오고요. 또 다른 설로는 기자의 후손이라는 설인데요.
동국문헌비고에서는 기자의 40세 손이고 기시조선의 마지막 왕인 준왕이 위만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백길로 남쪽으로 옮겼죠. 그것이 진나라 북쪽 변방인 지금의 경기도 이천 땅인 서하성에 자리 잡음으로써 지명을 따 성씨를 서씨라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서씨의 기원에 대해서는 백제 왕족의 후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자왕의 태자인 부여융이 당나라로 건너가 살다가 당고종에게 서씨성을 하사받았다는 설인데요. 이건 만성대동보에 전해주고 있죠. 하지만 최근에 부여융과 여동생의 유적이 부여장안 근처에서 발견되었는데요. 성씨를 여전히 부여씨로 기록하였다네요. 그래서 이 설은 사실 신빙성이 낮다고 보죠. 그렇지만 일부 학계에서는 백세의 왕성인 부여씨는 백제에서 성씨를 처음 쓴 건초고왕이 여씨로 기록했고요. 이후 무왕 때 부여씨로 개칭했다고 합니다. 이 부여씨가 삼국통일이 되면서 성씨를 부여에서 서씨로 바꾸고 숨어서 살았을 가능성이 있다는 주장도 합니다. 실제 발해 대조영의 후손인 대씨가 고려로 망명을 한 뒤에 성을 태자로 바꾸어 살았던 것, 또 고려의 왕씨가 조선 건립 후에는 전씨 또는 옥씨 등으로 변형해서 살았던 사례를 볼 때 이 주장의 신빙성이 없는 것만은 또 아니죠. 다음은 이 서씨의 본관입니다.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이 평온할 서를 쓰는 서씨는 달성서씨를 비롯하여 이천, 대구, 장성, 연산, 남평, 부여, 당성, 평당, 북흥, 의령, 남양, 황산, 염주, 군위 등 20번 정도가 존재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답니다. 조선시대 정보문헌 비고에는 153번, 일제강점기 조선시족 통보에는 176번으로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본관별로 자세한 내용은 다음 본관별 성씨 시간에 알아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인구가 많은 몇 가지 본관에 대해서만 개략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달성서씨입니다. 평온할 서를 쓰는 서씨 중에는 가장 많은 본관으로 2015년 인구조사에서 무려 40만 7,431명으로 본관별 인구순위는 21위를 차지한답니다. 대구를 관향으로 하는 한국의 성씨로 대구라는 지역은 원래 달구화, 달불성 또는 달구벌이라는 이름으로 불렸는데 신라 경덕왕 때에 대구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었죠. 달성서씨의 시조인 서지는 고려에서 봉익대부 판도판서를 지냈고요. 달성군에 봉해졌다고 전하죠. 묘소는 대구광역시 달성군 다사읍 문양리 문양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이천서씨입니다. 이천서씨는 경기도 이천시를 본관을 하는 성씨로 9세기 인물인 서시인이를 시조로 받들고요. 이후에는 서필, 서희, 서눌 이렇게 3대에 걸쳐 재상을 연달아 배출하며 기반을 확립했고요. 고려 중기까지 성세를 누렸다고 합니다.
서신일은 신라말 극심한 혼란을 피해 낙향하여 아우인 서신통과 함께 한천, 지금의 이천에 정착을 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천 서씨에는 파평윤씨의 인거전설과 같은 재밌는 설화가 전해오는데요. 그건 다음 본관별 성씨 시간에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이 성씨는 인구가 19만 9,792명으로 44위랍니다. 다음 세 번째로 대구 서씨입니다. 이 서씨는 대구광역시를 본관으로 하는 성씨로 조선시대 3대 정승과 3대 대제학을 배출한 가문이랍니다. 시조는 융기소윤 종사품이었는데요. 이 융기소윤 관직을 지낸 서한이고요. 중시조는 서한의 7세손인 판전객지사 종이품을 지냈답니다. 이 판전객지사 관직을 지낸 서익진이랍니다. 2015년 인구조사 당시에는 97,866명으로 95위랍니다. 다음에 선역서자를 쓰는 서씨입니다. 이 서씨는 2015년 인구조사 때 전국에 125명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답니다. 본관은 진주와 충주 두 개로 이들은 1930년도 국세조사 당시에 처음 나타난 성씨인데요. 대전광역시와 경상남도 김해시에 각각 한 가구씩으로 전국에 총 두 가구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현재 유래 등에 대한 자료는 전해지지 않고 있답니다. 다음은 근현대 인물도 한번 알아볼까요? 독립운동가로서 간도의 명동중학교를 세운 서일이 있고요. 독립운동가 서병희, 서정만 등 있죠. 또 서영문 전 새천년민주당 총재가 있고요. 또 농구선수 서장훈, 양궁선수 서향순, 피아니스트 서혜경, 그 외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서씨들이 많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성씨 중에서 13번째로 인구가 많다는 서씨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번에는 서씨 다음 순위인 신씨의 시조와 유래, 기원, 분파, 주요 인물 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